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귀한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얘는 메가트럭 마지막 모델 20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이제 87,000을 탔어요. 87,000을 탔는데 수동이냐? 아닙니다. 오토 미션이 들어간 메가트럭 윙바디 차량입니다. 윙바디면 제원도 중요하죠. 요거는 이제 7m 20, 단바리라고 칭하는 이제 축이 없는 단바리 모델이고요. 7m 20, 내측, 실내 내측으로 7m 20이 나오는 공간을 자랑하는 윙바디 차량입니다. 한번 둘러보시면은 겉에도 외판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사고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저희들이 뭐 상품화 작업을 해놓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깨끗해요. 보면은 저희들이 도색을 하거나 하면은 이런 고무 바킹이나 이런 데에 약간씩 약간씩 도색이 묻어날 수 있는데, 원치 자체도 깨끗했기 때문에 지금 이 도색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 보셨듯이 앨리스 모터가 장착이 된 이제 메가트럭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뭐 메가트럭들은 뭐 파비스가 나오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새로 나오는 업그레이드된 차량들은 수리도 좀 불편할 수가 있고 한데, 아무래도 이제 대우차보다 항상 인기가 많았던 현대 메가트럭 이유가 있죠. 수리도 어느 곳에 편안하게 가도 수리가 거의 다 가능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솔직히 가성비 차량으로는 메가트럭을 따라올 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런 차량이니까 눈에 좀 더 새겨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윙도 한번 이렇게 문 열어놔 봤는데 경량윙 보시는 거 이제 알죠? 보면은 이제 대충 빛이 다 투과가 돼요. 이 정도로 경량으로 얇게 유리섬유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빛 투과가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 서스도 판으로 해서 부식도에 강하게끔 이렇게 바닥이랑 옆면부까지 이렇게 다 돼 있고, 이제 짐 같은 거 좀 이렇게 박스짐 같은 거는 눌리지 말라고 이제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는 천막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하단부, 원래 이제 윙들도 뭐 이렇게 위에다가 이제 이트랩을 설치는 하는데 원래는 추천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윙을 이렇게 경량윙으로 했는데 이트랩으로 너무 세게 조이거나 하면은 윙이 살짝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원래는 하단부 게이트 쪽에만 들어가는 게 약간 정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이 된 차량이고요. 뭐 하부도 보시면은 뭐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소모품류들도 굉장히 좋고, 하부도 보시면은 뭐 꼽힌 거, 저희들이 하부 도색을 해 놓긴 했지만, 보시면은 부식도나 이런 것들도 군데군데 보면은 바로 이제 티가 나는데 굉장히 깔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트도 다 요즘에는 뭐 웬만해서는 다 이제 달려 있는데, 이렇게 스프링도 다 달려 있고, 뒤쪽도 보시면은 뭐 사고 전혀 없이 뭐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문도 경량으로 해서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 뭐 사고가 뭐 워낙 없고, 뭐 이런 고무 바킹도 이렇게 좀 많이 해놔가지고 도크나 이런 거 작업할 때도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끝으로 2개 정도만 달아놓는데 여기 특장에서는 4개 정도 달아줬기 때문에 뭐 굉장히 깨끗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반대편도 보시면은 윙 뭐 찌그러지거나 뭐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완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외부는 뭐 요 정도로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고 이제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고요. 뒤에 이제 베드 쪽은 아직 뭐 비닐도 안 뜯은 채로 이 위에다가 뭐 이불 같은 걸 놓고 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비닐도 아직 제거를 안 해서 뭐 깨끗하게, 네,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옵션도 골드 옵션이기 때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메가트럭 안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 거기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기아봉이 참 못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앨리슨 오토, 네, 이렇게 미션이 채택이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 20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87,000km를 탄, 네, 7m 20 단바리 오토 앨리슨, 네, 앨리슨 오토가 장착이 된 이제 단바리 윙바디고요. 폭은 2400에 이제 높이는 2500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영업용 이제 고정짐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이제 법인이나 이런 데서 이제 직접 자기 자가 짐을 이제 옮기시는데 굉장히 좋은 차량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은, 네, 편안하게, 네, 친절하게, 확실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ight then you had me right from the start. When we started, some would laugh 'cause they thought we wouldn't last. But take a look now, none of them are around.